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딜 도망가노입니다.
어디로 가야 되노? 여기로 가야 되나?
오랜만에 뵙습니다. 다들 건강은 하셨죠? 늦게 올리는 이유는 내가 사용하는 편지 어플이 터져서 못 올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시험 기간이다 보니 정신이 없었고, 네, 그렇습니다.
겁나. 와, 엄마.
그리고 오랜만에 어플에 들어가니 음성 지원해준 것도 안 됨. 아마 내가 계속 이렇게 더빙을 넣어야 할 듯. 오늘은 대학가요제 한다고 해서 티켓 우째 구해서 부모님한테 보냄. 그리고 내가 쌈뽕하게 운동하러 감. 뭐가 좋다고 웃는지 모르겠음. 아마 지옥을 보고 웃는 듯. 내 요염한 모습 어때요? 섹시하죠? 죄송, 독감 주사 맞으러 산부인과 감. 여기가 제일 싸서 갔는데 남자가 나밖에 없어서 좀 무안했음. 심심해서 제미나이한테 여자로 바꿔달라고 함. 나도 놀래서 휴대폰 뒤집어 버림. 오빠들 어때? 나 어때? 나는 정말로 남자로 태어나서 고맙다고 생각함. 이날은 자다가 칼국수 땡겨서 갔는데 중국인 취급받음. 처음에 서운했는데 사진 보고 납득했음.
善恶分开两边，都为梦中的明天。看铁蹄铮铮。
공부도 잘 안되고 안 좋은 일도 겹쳐서 이때는 그냥 미쳤었음. 레알 도라이 새끼 아닙니까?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 다음날 등산하러 왔음. 여기까지 오는데 한 3시간 걸려서 죽을 뻔함. 올라갈 때는 지옥길이었는데 내려갈 때는 레알 천국이었어요. 할렐루야 간생보살. 고양이 겁나 귀여워서 보쌈 마렸음. 나는 강아지보다는 고양이 파라서. 납치할까? 그래도 되지 않을까. 고등어 주제에 개냥이었음.
에용.
귀엽긴 하네. 컨디션도 개똥이라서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심해져서 큰 에? 그리고 나는 중국술을 너무나 사랑함. 향도 좋고 깔끔해서 지인들에게 많이 추천하고 있음. 도수 높아. 앞서 말했지만 안 좋은 일이 막 겹쳐서 우울하며 위축한 모습을 지냈지만 이제는 훌훌 털어버리고 다시 날아보려고 함. 나도 여러분들도 자막 이렇게 빨리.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마무리하겠음. 당신을 미소 짓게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